창세기의 말씀입니다. 이사악은 늙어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을 때 큰아들 에사우를 불러 그에게 내 아들아 하고 말하였다. 에사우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가 말하였다. 네가 보다시피 나는 이제 늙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그러니 이제 사냥할 때 쓰는 화살통과 활을 메고 들로 나가 나를 위해 사냥을 해오너라. 그런 다음 내가 좋아하는 대로 별미를 만들어 나에게 가져오너라. 그것을 먹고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축복하겠다. 레베카는 이사악이 아들 에사우에게 하는 말을 엿듣고 있었다. 그래서 에사우가 사냥하러 들로 나가자 레베카는 자기가 집에 가지고 있던 큰아들 에사우의 옷 가운데 가장 값진 것을 꺼내어 작은아들 야곱에게 입혔다. 그리고 그 새끼 염소의 가죽을 그의 손과 매끈한 목둘레에 입힌 다음 자기가 만든 별미와 빵을 아들 야곱의 손에 들려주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하고 불렀다. 그가 나 여기 있다. 아들아, 너는 누구냐? 하고 묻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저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사우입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르신 대로 하였습니다. 그러니 일어나 앉으셔서 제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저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사악이 아들에게 내 아들아, 어떻게 이처럼 빨리 찾을 수가 있었더냐 하고 묻자 그가 아버지의 하느님이신 주님께서 일이 잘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사악이 야곱에게 말하였다. 내 아들아, 가까이 오너라. 내가 정말 네 아들 에사우인지 아닌지 내가 만져보아야겠다. 야곱이 아버지 이사악에게 가까이 가자 이사악이 그를 만져보고 말하였다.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손은 에사우의 손이로구나. 그는 야곱의 손에 그의 형 에사우의 손처럼 털이 많았기 때문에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에게 축복해 주기로 하였다. 이사악이 네가 정말 내 아들 에사우냐 하고 다져 묻자 그가 예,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이사악이 말하였다. 그것을 나에게 가져오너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너에게 축복해 주겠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그것을 가져다 드리니 그가 먹었다. 그리고 포도주를 가져다 드리니 그가 마셨다. 그런 다음 아버지 이사악이 그에게 말하였다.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입 맞추어다오. 그가 가까이 가서 입을 맞추자 이사악은 그의 옷에서 나는 냄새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였다. 보아라, 내 아들의 냄새는 주님께서 복을 내리신 들의 냄새 같구나. 하느님께서는 너에게 하늘의 이슬을 내려주시리라. 땅을 기름지게 하시며 곡식과 술을 풍성하게 해주시리라. 뭇민족이 너를 섬기고 뭇결애가 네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너는 내 형제들의 지배자가 되고 네 어머니의 자식들은 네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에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7월 8일 연중 제13주간 토요일 제1독서는 창세기 말씀 27장 1절부터 5절 그리고 15절부터 29절입니다. 매일미사 책 55쪽에서 56, 57쪽까지 이어지는 긴 독서니까요. 긴 독서일 때 평소보다 더 많은 연습하실 것. 그리고 또 하나, 평소보다 천천히 가자라는 것은요. 호흡 조절 잘하면서 그때그때의 호흡을 잘 처리하고 넘겨서 길어지니까요. 뒤에 가서는 숨이 차서 헉 이렇게 숨 막히지 않도록 호흡 조절해 가면서 낭독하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자, 1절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낭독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사악은 늙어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을 때 큰아들 에사우를 불러 그에게 내 아들아 하고 말하였다. 에사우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laughs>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한 문장을 제가 표시를 하자면 조금 가깝게 카메라를 옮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서 끊죠. 이사악은 늙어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을 때, 이렇게 끊을 때마다 이사악은 높이고 다음은 늙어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을 때 <laughs> 큰아들 에사우를 불러, 이런 식으로 한 문장에 한 어절은 높게 그리고 낮게, 높게, 낮게 이렇게 습관이 돼 있는 분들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가 특이한 음조로 하는 낭독하는 것을 쪼가 있다. 그러니까 낭독하는 나만의 독특한 버릇이 있다라는 표현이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고쳐야 합니다. 왜 고쳐야 하냐면은요. 일단 귀에 거슬려서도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게 이사악은 늙어서 눈이 어두워 잘 볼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렇게 일정한 특이한 음조가 계속 진행이 되면 그 음조에 신경이 가게 해서 내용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혼돈스럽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그냥 한 문장을 평평하게 읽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네가 보다시피 이게 아니라요. 평평하게. 네가 보다시피 나는 이제 늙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평평하죠. 그러니 이제 사냥할 때 쓰는 화살통과 활을 메고 들로 나가. 이렇게 평평하게. 미로 시작하면 미로 끝나는 정도. 단 문장이 끝나는 이 부분, 서술 부분, 나를 위해 사냥을 해 오너라. 오너라만 떨어뜨립니다. 자, 서술 부분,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축복하겠다. 서술 부분만. 레베카는 이사악이 아들 계속 평평하게 미로 갑니다. 레베카는 이사악이 아들 에사우에게 하는 말을 엿듣고 있었다. 있었다만 도로 떨어뜨리는 겁니다. 평평하게 낭독하고 평평하게 말하기를 기본으로 갖고 있으면 좋습니다. 아나운서들이 뉴스를 하는 톤, 안정감이 있죠. 그리고 뉴스를 할 때 독특한 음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뢰감을 주는 음조예요. 평평하게 낭독합니다.
역시 독서할 때도 전래 때도 신뢰감을 주는, 그리고 꾸미지 않는, 멋을 부리지 않는 그런 독서를 위해서는 아나운서들의 평평하게 말하기를, 평평하게 낭독하기를 습관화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하시라고 오늘 그 내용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평평하게 말하기를 도움받을 수 있는 제가 진행하는 다른 유튜브 채널에 그 영상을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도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평화를 빕니다.